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히어로 타워 워즈 매쓰 퍼즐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인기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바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어디서 많이 봤죠, 이 게임? 히어로 워즈 광고 게임에서 나왔던 그 게임인데, 일단은 이렇게 누르면 되나? 자, 요거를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아, 이렇게. 자, you win, 이기게 되었고요. 광고 보면은 최대 다섯 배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레벨 이 탄인데요. 영어가 번역이 안 되어 있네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팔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십이 되죠. 어, 게임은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만약에 이렇게 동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하고 오가 만나면, 아, 이렇게 지게 되네요. 자, 이렇게 지게 됐고요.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것만 싸워야겠죠. 자, 이렇게 다시 돌아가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승리. 자, 요번에는 패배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아, 요것도 무승부랑 똑같은 상황이 나오죠. 자, 이번엔 칼을 얻고 구가 됐고 십사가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십사. 자, 요번에는 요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칼을 먼저 먹으려나? 오, 먼저 먹고 싸우네. 좋은 거를 알아냈죠. 자, 레벨 오 탄 전에는 광고가 안 났었는데 오 탄 이후로는 게임 끝난 다음에 광고가 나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 뭐가 느낌표가 나와 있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뭔가를 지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제일 위에 있는 거 한번 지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건물이 지어졌는데 뭐 눌려지진 않네요. 자, 여기 보니까 스킵이 있는데 요 스킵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스킵을 했더니 탄 자체가 아예 스킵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아예 없어졌어요. 자, 요번에는 여기 있는데 일단 여기부터 가야겠죠? 그 다음에 고블린 잡고 이렇게 가면은, 아, 이런 식으로. 자, 뭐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아, 요번에는 위로 가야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검 먹은 다음에 Yes! 자, 요 게이지가 차면은 뭔가 갑옷 같은 걸 주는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요번에는 뭐 가파 같은 게 생겼는데 굉장히 귀여워요. 뭐지? 어, 마이너스가 되는구나. 의미 없고. 오케이.
근데 왜 히어로 워즈라는 게임은 이 게임을 광고로 했을까요? 좀 아직도 의문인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게임 자체가 난이도가 어? 아, 이렇게 하면 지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검 먹고 나서 밑으로 가야죠. 한 칸 더 밑으로 하고 밑으로. 어, 이거 나중에는 머리를 써야 되는 게임이네. <laughs> 자, 이렇게 승리. 자, 한 판만 더 하면 다 채워질 것 같죠? 자, 요번에는 무슨 열쇠가 생겼는데 아마 이 보물상자 열쇠겠죠? 일단 늑대부터 가고. 어, 뭐 미션 깼나 보다. 자, 이렇게 해서 보물상자 열어주시고요. 자, 뭔가 얻었습니다. 아이템을 얻었고요. 스킨인 것 같아요. 광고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보고 왔고요. 이렇게 스킨이 바뀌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죠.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오는 류 캐릭터 스킨인 것 같죠. 아, 요번에는 뭐 자물쇠 같은 게 있는데 아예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네요. 밑으로 먼저 가서 이렇게 해서 열쇠 얻으면 올라갈 수 있겠죠? 어, 약간 보스인가? 오케이. 뭐 스킨이 바뀌었다고 해서 더 좋아진 건 없어요. 그죠? 자, 요번에도 돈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원짜리. 돈이 있어도 뭐 좋아지는 게 없기 때문에 뭐 돈을 뭐 딱히 얻어서 할 게 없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죠. 자, 요번에는 일 점 오 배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먹어야 이득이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이런 식으로. 사실 뭐 게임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숫자 게임이라서 뭐 그냥 숫자만 잘 할 줄 알면은 어렵진 않아요. 난 요거밖에 길이 없어서 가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은 승리. 요번에는 방패가 생겼는데, 아, 방패 똑같죠. 뭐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 어, 요번에 <laughs> 갑자기 공주가 나왔는데, 자, 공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공주가 적은 아니겠죠? 안전, 대반전? 어, 갑자기 꽃을 주네. 자, 이렇게 고백에 성공한 용사. 자, 빠르게 이십 탄까지 가볼게요. 검 먹은 다음에 고블린, 곰돌이 잡아주고 해골 잡아주고. 자, 이십 탄에 왔는데 여기부터 가야겠죠? 가파에가 좀 짜증나요. 여기 가고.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승리할 수 있죠. 딱 한 판만 더 하면은 뭔가 얻을 수 있으니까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아, 뭔가 이십 탄에 되게 보스가 나올 것 같았는데 약간 기대했던 <laughs> 제가 바보가 되는 느낌이네요. 수리검 먹어주고 고블린 잡아주고 마지막 곰돌이까지 커트! 보물상자 열어주면 승리! 자, 보상은 요런 스킨을 받는 것 같은데 이 스킨은 딱히 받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히어로 타워 워즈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게임 난이도는 엄청 쉬웠습니다. 그냥 수학적으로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여서 어렵지 않았고요. 왜 히어로 워즈에서 이런 게임을 광고로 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나름 해보니까 나쁘지는 않았어요. <laughs> 게임이 재미는 있습니다. 조금 더 어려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그래도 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